어, 이번에 양손꼬기가 되겠습니다. 양손꼬기. 정말 이 지루박에서 양손꼬기를 싫어하는 분이 엄청 많아요. 그러나 이 양손꼬기를 모르고는 지루박을 점령할 수가 없어요. 이 양손꼬기를 모르고는 아, 니들이 예, 제 맛을 알아? 예, 역시 이 양손꼬기는 이 양손꼬기를 언제 쓰느냐? 한 지루박을 세 곡째쯤, 한 중간에 한 번씩 넣어주면 좋습니다. 예. 예, 소고기 육 킬로그램 먹는 사람도 좋아있지만 양념해서 먹으면 맛있죠. 예, 양념. 그 양념의 비법은 며느리도 몰라. 양손고기를 중간에 이렇게 넣어주셔야 돼요. 여섯 밥을. 그래서 만약에 더블로 꼬고 싶다? 그럼 더블로 꼽니다. 이렇게. 자, 마무리 들어가고 싶으면 다시 한번 여기서 또 이렇게 양손고기. 자, 마무리는 여성이 지나가면 스피드로 하죠. 그래서 등 뒤로 건너가서, 자, 여기서 또 양손을 꼬고 싶다? 그러면 꽈줍니다. 어떻게 꼬느냐? 여성을 보내서 이렇게 양손을 또 꼽니다. 자, 이번에는 또 양손을 또 꼬고 싶으면은 또 건너가요. 그래서 자, 이번에는 여기서, 여기서 돌아서 이렇게 양손을 꽈서, 자, 이제 그만 꼬고 싶다? 아, 뒤로 빠져서 여자 지나가면 그대로 빠져서 여자 남들이 뒤로 해가지고, 아, 등 뒤로 손 튕겨서 잡아서 돌려서 이와 같이. 이와 같이, 에, 양손 꼬기는, 에, 굉장히 중요합니다. 그래서 아, 자이언티가 이런 용어는 꼭, 어, 배우시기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